그러니까 사대 세습까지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어, 우리 한반도 역사에서 이제 북한 같은 그런 역사가 아, 언제 있었을까 이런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아, 딱 한 번 있었어요. 그게 이제 고려 시대 때 무신 정권입니다. 최씨 무신 정권. 최충헌, 최후, 최항, 최우이 해가지고 사 대까지 갔는데 그 최항이 단명하면서 작은 아들에게 이제 권력을 주, 줍니다. 그러니까 최희가 이제 사 대째 수장이 되면서 그때 이제 최양백이라는 사람이 그걸 지키다가 같이 죽었는데 이 과정과 지금 김씨 왕제 과정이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가문 정치, 한 가문이 완전히 권력을 독점하고 국가를 운영했던 그 시대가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조선 왕조만 해도 그게 가문 정치가 아닙니다. 그냥 왕은 그냥 세웠을 뿐이지 그냥 이제 신하 정, 정치죠, 완전히. 뭐 얼마나 당파가 심하고 왕이 휘둘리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왕 개인 가문 정치가 아닙니다. 조선 왕조만 해도. 그러니까 한 가문이 완전히 가문 정치인 것은 최씨 무신 정권이 이제 유일합니다. 우리 한반도 역사에서. 근데 그 그러니까 북한하고 유사했던 가문 정치를 그대로 대비해 보게 되면 지금 흘러가는 그 이 패턴이 똑같아요, 그냥. 어떻게 똑같냐면 최우가 이제 김정일이라고 비유할 수 있어요. 그럼 최우가 이제 죽을 때 이미 권력은 다 이제 자기 권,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최항한테 뭐라고 유언하냐면 다 내 가신이기 때문에 너는 그냥 관리만 하라. 그리고 가족을 죽이지 말아라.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근데 최항이가 이제 얘가 정신 나간 놈이라서 집권하면서 뭐였냐면 아버지 그 축군들을 다 죽입니다. 이게 장군들. 그 대표적인 장군이 김경선 장군이라고 고려의 대표적인 그 무신 그 아주 수장이죠. 김경선 장군은 이제 칼로 목 쳐서 죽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여론이 확 바뀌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최우의 그 부인, 그 마지막 부인을 갖다가 또 쳐 죽이고 그 아들도 죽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장군들을 죽이고 아들 죽이면서 권력이 무너지는 건데, 자, 김정은도 똑같은 짓을 했어요. 김정일이가 가장 신임했던 그 리영호 장군, 그 리영호를 갖다가 무참하게 죽입니다. 총참모장을. 그 다음에 현영철 장군, 그 다음에 김원홍 국가보위상, 그냥 다 죽였어요, 그냥. 게다가 이제 김정일이가 제일 사랑했던 네 번째 부인 김옥희를 처형시키고 다 가족을 수용소 보냈습니다. 게다가 자기 형까지 죽이지 않았습니까? 김정남이. 그리고 이제 가족을 얘가 죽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김정일 때에는 아무리 가족 중에 뭔가 있어도 절대 가족을 안 죽였어요. 심지어 김평일이라고 하는 자기 권력의 라이벌이 있지 않습니까? 그 김평일도 끝내 안 죽였습니다. 근데 김정은이는 지금 다 죽이고 있어요, 지금. 자기 아버지 부인 죽이고 지금 장성택이 죽이고 다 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최항이가 했던 그 떨기 이, 이 짓하고 똑같아요, 그냥. 그러면서 이제 최항이가 단명합니다. 갑자기, 갑자기 죽여버려요. 김정은이가 지금 갑자기 죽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이 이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에서 김정은 정권하고 가장 유사했던 가문 정치가 최씨 무신 정권인데 정말 판박이 같이 같이 똑같아지고 있다. 그래서 뭔가 이제 김정은이 부실한 아들이 하나 있을 거예요. 걔를 제대로 세워놓지 못하고 얘가 갑자기 급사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급사한 아들을, 그 새로 세운 아들을 지키려는 세력과 무너뜨리는 세력 간의 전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그게 나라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최충헌 정권이 무너지는 이제 그 단계인데 지금 정말 현재까지는 거의 들어맞았어요. 이 시나리오가. 그 역사하고 지금 현재 김정은 정권하고 똑같이 흘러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나리오, 그러니까 이 역사가 이미 그게 한번 딱 우리가 봤어요. 그 역사를 옛날에. 근데 현재까지 김정은이가 하는 행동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단명하진 않았지만 아직까지는 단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까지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후계자를 제대로 못 세우면서 얘가 갑자기 되져버리면 나는 이제 되게 소름, 소름이 끼쳐요, 지금. 제가 소름이 끼치는 게 뭐냐면, 아, 이게 최씨 무신 정권하고 어떻게 똑같을까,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제가 기대되는 게, 어, 이게 이제 똑같이 흘러간다고 하게 되면 저는 책을 하나 쓸 거예요. 최씨 무신 정권과 김씨 정권의 유사성에 대해서. 그래서 어, 아직 그 이 시나리오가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저는 거의 똑같을 거라고 봅니다. 정말 이게 정말 아주 무섭게 똑같아지고 있어요, 지금. 네.
북한의 사 대 세습 과정이 한국에 미칠 영향은 무엇인가요?
지금 이제 한국이, 그러니까 세습이라 뭐 하든 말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김정은 정권하고 별개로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에, 북한은 이제 북한 주민들입니다. 그 주민들을 억압하는 그 세력이 아니고 그 주민 그 자체인 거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는 보수든 진보든 김정은 정권하고만 이렇게 상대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좌파들은 뭐냐면 김정은 정권을만을 끌어안았어요. 그러니까 햇볕 정책을 했는데 햇볕 정책의 목표는 이제 북한 주민이 돼야 되는데 김정은 정권에게만 햇볕을 쏘았기 때문에 북한 인민들이 더 힘들어진 거죠. 이제부터는 북한 주민들을 향해서 햇볕을 쏘야 됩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을 좋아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노력을 안 했지만 북한 주민 스스로가 남한 드라마 보면서 한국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막 그냥 그래서 무슨, 뭐가 나왔습니까? 남한 괴뢰 말투 퇴치법이 나왔어요. 예? 괴뢰 말투 퇴치법. 오빠야 하게 되면 동지야 이렇게 그 앱이 나왔대요. 이렇게 북한 전화기에서 메시지 보낼 때 오빠 하게 되면 그게 동무 이렇게 바뀐대요. 이렇게. <laughs> 얼마나 이게 유치하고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자, 그 정도로 북한 사람들이 우리가 노력하지 않았지만 대한민국을 사랑하게 됐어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게 되면 정말 손 안 대고 코 푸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미 북한 사람들은 대한민국을 정말 좋게 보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엉망진창으로 지금 북한 사람들한테 모범이 돼야 될 나라가 지금 부끄러운 나라가 되, 되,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래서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북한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북한 주민들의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위한 정책을 우리가 하게 되면 김정은 정권하고 상관없이 통일의 기회는 정말 빠르게 빠르게 저는 올 수 있다고 봅니다. 예.